조금 나아진다는 거죠, 형편이.
음, 음,
근데 그것까지는 못 살거든. 솔직히 말해서 금전이 좀 나아진다고 해가지고 행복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기가 갖고 있는 마음의 짐 같은 것들이 하나씩 날아가야 마음의 편안이 와야 그게 곧 행복으로 이어진단 말이에요.
음,
거기 금전까지 조금 더 벌어지면 수월하게 살잖아요.
음, 음,
돈이야 적게 벌면 좀 적게 쓰면 돼. 그죠?
그쵸.
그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이 지금 뱀띠 분들이 아마 내년이 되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네. 오늘은 저희가 2024년 갑진년 또 미리 보는 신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이제 또 동짓달이 지나면 또 신년의 운기가 또 들어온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좀 일찍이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laughs> 네, 일찍 알아보려고 하는데, 우선 저희가 오늘 알아볼 거는 24년도 내년 갑진년의 해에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는지 한번 쭉 한번 알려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르긴 하네요. 이제 조금 이런 감이 있는데, 이제 아직도 지금 음력으로 8월이거든요.
음,
8월인데 어차피 다가오는 거니까 미리미리 하는 게 안 좋겠나 싶어서 이런 시간을 마련했고, 이제 훑어를 봤습니다.
음, 음,
내년에 돌아오는 갑진년, 이제 지금 이거 시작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짓달이 지나면 시작이 돼요.
음, 음,
제가 이제 내년에 조금 좋으신 분들 띠를 보자면 소띠하고, 그 다음에 뱀띠, 그 다음에 닭띠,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 하고 양띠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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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5개를 제가 추려봤어요.
오, 좋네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분들 위해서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좀 다 잘 되셔야 되는데, 인생이라는 게 참 계속 잘 될 수는 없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인생이 굴곡이 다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삼재가 있는 거고, 잘 될 때가 있으면 또 안 될 때가 있는 것인데, 요 분들을 보면 내년에는 조금 운기가 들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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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뭔가 하던 일이 수리수리수리 풀린다. 요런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음. 그럼 선생님 말씀해 주신 띠가 이렇게 다섯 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소띠, 뱀띠, 닭띠, 토끼띠, 양띠 말씀해 주셨어요.
예.
첫 번째로 일단 소띠 분들은 좀 어떤 이유에서 뽑아주신 거예요?
소띠 분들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수확을 좀 한다.
음,
지금까지 고생한 것들에 약간 보답을 받는 이제 시기가 올 것이다. 이제 거기 시작됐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음, 음,
거기 몇 년 간단 말이죠. 아마 요 분들이 작년까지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네.
힘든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너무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본인만의 고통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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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금전이든 애정이든 가족 간의 문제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풀려 나가면서 내년 되면 이제 뭔가 결실이 맺어질 것이다.
음, 음.
예, 그런 게 보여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어, 소띠분들은 내가 조금 열심히 하는 만큼 조금 더 수확이 좀 더 크겠네요, 이분들은.
그렇죠. 남들보다.
어,
근데 이거 다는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항상 말씀드려요. 대부분이 그렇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맞습니다.
올 이제 연말이 되면 이제 어차피 이제 한 해를 정리를 하잖아요. 어떤 식으로든 잘 정리하시고 내년에 뭐 하시는 거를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움직이시면은 조금 빠르게 뭔가 성과가 올 것이다.
음, 음, 오케이, 좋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말씀해 주신 게 우리 뱀띠 분들인데요.
네.
뱀띠 분들은 어떤 이유에서 갑진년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셨나요?
뱀띠 분들은 모든 게 이제 금전과 연관이 돼요. 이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린 띠 다섯 띠는 금전이 괜찮아 풀릴 거예요.
음,
이 금전은 조금 나아진다는 거죠, 형편이.
음, 음,
근데 그것까지는 못 살거든. 솔직히 말해서 금전이 좀 나아진다고 해가지고 행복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기가 갖고 있는 마음의 짐 같은 것들이 하나씩 날아가야 마음의 편안이 와야 그게 곧 행복으로 이어진단 말이에요.
음, 음,
거기 금전까지 조금 더 벌어지면 수월하게 살잖아요.
음, 음,
돈이야 적게 벌면 좀 적게 쓰면 돼. 그죠?
그쵸.
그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이 지금 뱀띠 분들이 아마 내년이 되면 짝을 찾는 분이 많을 거예요.
음,
이제 그 좀 반려자를 찾는 분도 있을 거고, 배우자 제대로 된 분이 오실 수도 있고, 남녀 통통 똑같아요, 이거는.
음, 네, 어, 네, 음,
그럼으로 해서 삶이 달라지는 거지.
음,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사람이 가족이 생기고 만약에 결혼을 하면 또 다른 가족이 생기잖아요.
음, 음,
그게 또 다른 또 무게감도 있지만 그 행복감이 온단 말이에요.
음, 어, 음, 음,
그 책임감도 생겨주고, 아, 내가 정말 사는 것 같다. 요렇게 보여진다고 했어요. 이분들은, 이 뱀띠 분들은.
음, 음.
그럼 좋잖아.
너무 좋네요.
예. 근데 이제 배필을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오, 네.
참, 악연이 만날 수도 있단 말이지.
아, 반대로.
그거만 조심하면, 그러니까 아무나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다고 이성이 왔는데 그냥 홀딱 넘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항상.
음,
좋은 일들이 오면 꼭 나쁜 일도 같이 오거든요.
아, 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불변이야.
음,
하지만 좋은 일이 더 많을 거 아닙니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그거를 잘 땡기시라는 거지.
그 다음으로 말씀해 주실 때 우리 닭띠분들인데, 닭띠분들은 또 갑진이 어떤 분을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닭띠 분들은 <clears throat> 일반인은 뭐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라거나 뭐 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이분들 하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무당들, 이 신의 제자라고 하죠.
음,
이분들 운이 들어왔어요.
음, 음,
내가 봤을 때는. 그분들도 이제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이건 일반인 아니고 우리 같은 무속인들도 이 닭띠분들이 내년에 괜찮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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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신의 줄력이 좀 있으신 분들.
예, 저는 그렇게 보여요. 예, 요 분들은 아마 동지달 지나면 바로 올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때 되면 이제 어떻게 돼? 제자분들은 또 기도도 열심히 더 다니셔야 되고, 주위를 잘 둘러보셔야 되고, 그러면 이제 신의 운이 들어왔다.
음, 음, 음,
네, 신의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음.
일반인들은 금전이 좀 많이 풀릴 거예요.
오, 좋네요.
네, 이제 뭐 어디서 뭐 묶여있던 돈이 갑자기 튀어나온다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금전이 어디서 들어온단 말이죠.
음, 음, 음.
그게 이제 액수의 차이는 있겠지만, 부자들한테 1억은 돈이 아니지만 없는 사람한테 1억은 엄청 큰 돈이고 1,000만 원도 크단 말이에요.
오, 네. 아, 그럼요. 네.
이런 것들이 온단 말이야.
음, 음, 네.
갑자기 생각지도 못했던 걸. 이제 그걸 횡재는 없어요. 횡재를 하면 안 돼.
음,
횡재수를 한 번씩 물어보시면서요. 저한테 상담을 해가지고, 선생님 제가 올 초에 로또가 2등이 됐는데 아, 정말 됐어요?
음, 네. 음,
됐대. 연말에 또 있냐 물어보더라고.
음, 음, 음.
없습니다. 횡재는. 저는 있다고, 있어도 없어도 해요. 있어도 없다고 해요.
아,
횡재가 그렇게 안 좋은 거예요, 사람이.
아, 횡재가 많이 들어오면 또
네. 로또 1등 돼서 잘 된 사람 있어요?
없죠.
그게 없단 말이에요. 이분도 그러더라고.
음,
2등 돼가지고 1억 정도 받았는데 그 돈 없다잖아.
음,
횡재 그때뿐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사람을 피폐하게 만드는 거예요. 횡재가 들어오면.
음, 음,
내가 열심히 해서 뭔가 결과물을 얻어야 그게 오롯이 내게 되는 거예요.
음,
벼락 맞으면 안 돼. 그게 벼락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근데 요분들은 약간 횡재일 수도 있어요. 큰 건 아니야.
음,
그 횡재가 들어오면 그거를 내 삶에 녹여내야 돼요.
맞습니다.
그죠? 예?
오케이.
그거를 뭐 들어왔다고 뭐 흥청망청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 토끼띠 분들 말씀해 주셨는데요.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떤 부분 때문에 좀 갑자기 대박난 띠를 뽑아주신 거예요?
그 토끼띠 분들을 제가 봤을 적에는 이제 그 인간관계에서 얽히고 설켰던 것들이 좀 풀려나갈 거예요.
음, 음,
형제 일신도 마찬가지고, 친구들, 부모 자식 간도 마찬가지고, 지인들이나 회사 생활하는 동료들과 이상하게 쌓인 오해들 같은 것들이 좀 완화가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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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일을 또 도모할 수 있잖아.
아, 새로운 것들을 또.
그죠? 이제 그런 오해들이 풀렸으면 사이가 이제 돈독해진단 말이에요.
음,
그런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살 방법이 생긴다는 거죠.
음,
그러고 그게 마음의 고생이 많은 거예요, 그게.
음,
인간관계가 얽혀 섞여 있으면 마음이 좋겠어요? 안 좋단 말이야.
그쵸.
그죠?
예.
내 마음의 편안함이 오는 거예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사람은 마음이 편해야 뭐가 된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자기가 토끼띠 분들은 그런 것들 때문에 자기 혼자 고민을 많이 하고 거기에 혼자서 상처를 입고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것들이 풀려나간단 말이죠.
네. 음,
그러면 그게 곧 잘 되는 지름길이란 말이지.
아, 그렇죠.
예?
음,
내하고 뭐 사업을 하려고 했던 거나 아니면 내가 무슨 이제 조그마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주위에 인간들이 자꾸 씹어대고 어쩌고 오해가 생겼단 말이지. 이런 것들이 풀리뿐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좋죠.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단 말이죠.
음, 네네.
그럼 그게 곧 플러스 돈이란 거예요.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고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 이 점을 보고 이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 뭐냐, 다 내가 살자고 하는 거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을까?
그쵸.
그건 곧 돈이란 말이야.
음,
이 세상은 돈이 없으면 못 살거든요.
음,
근데 그게 너무 얽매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음,
돈에 사람이 빠져버리면 아주 진짜 피폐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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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은 아무것도 아니란 거지. 하지만 없으면 못 살거든. 참 이게 아이러니하죠.
아, 그쵸.
죽으면 끝나는 인생이란 말이야. 그래도 어쨌든 나은 삶을 살라고 하고, 내 좋은 거 입어야 되고, 좋은 거 먹어야 되고, 내 새끼 입에 뭐 좋은 거 들어가야 되고, 예, 그렇게 된단 말이야.
음, 음, 그쵸.
그게 사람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본능.
음. 그 다음으로 말씀해 주신 띠가 우리 양띠분들인데요.
네.
마지막으로 양띠분들을 뽑아주신 이유가 있다면 좀 어떤 이유에서 대박난 띠로 뽑아주셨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양띠분들도 거의 비슷해요.
음, 음,
토끼띠분들하고. 양띠분들도 거의 비슷한데, 양띠분들의 이제
음,
너무 강해, 이게 제가 전에 말씀드린 이분들이 좀 강하고 좀 대차고 이렇거든.
네. 네.
그런 것들 때문에 뭔가 하자고 사람이 찾아올 거예요.
음.
이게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작됐어요.
어. 네.
지금 슬슬 시작되고 있어요.
지금부터 해서 운기가 돌아오고 있다.
예, 그래서 동지달 딱 되면 무조건 변화가 올 거예요.
네.
이분들은 좀 좋은 변화들이 많이 와요.
오. 오.
그래서 올 한 해 이제 마무리하면서 운기가 싹 바뀌거든요.
음. 네.
그때 어떤 분들이 뭘 하자고 찾아온단 말이야. 그분들하고 연결되면 내년 딱 정월달 지나고 2월, 3월 되면 그게 이제 바로 나와요.
오. 네. 음. 오. 괜찮네요, 진짜로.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제일 좋아.
오.
양띠가 이 5개 중에서도 제가 볼 때 양띠가 제일 낫다.
아, 그래요, 선생님?
예.
오. 그러면 이렇게 좀 기운이 좀 완전히 바뀔 때 이분들한테 좀 동지달에 변화가 찾아온다고 했잖아요.
예.
좀 어떠한 변화들이 좀 찾아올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아, 사람들이, 아, 주변에 사물함이,
힘이 될 만한 사람들. 주변에서 내가 인생을 살면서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찾아온단 말이죠.
음,
그리고 희한하게 올 거야. 한번 봐봐요. 진짜 이거 웃긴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잘 판단해봐요. 이야기 그랬죠. 이분들이 촉이 좋단 말이야.
네, 음,
딱 보면 안단 말이야. 그러면 그분들하고 연관이 된단 말이죠. 딱 찾아와요.
음, 음,
그러면 그분들하고 협업을 잘해서 준비를 하시면 그 효과가 바로 내년 초에 나온다.
음, 좋네요, 선생님.
그래서 쭉 나간단 말이죠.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어, 음.
대다수가 그럴 것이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어쨌든 오늘 이렇게 쭉 이렇게 대박나는 띠에서 간략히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앞으로 찍을 영상들에 이제 더 자세히 또 한 대 한 대씩 다룰 거니까 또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